그러니까 시리아 안디옥 지방, 이제 지금으로 말하면 터키의 안타키아에 최초의 이방인 교회가 세워지죠. 그런데 그 안디옥 교회에 예루살렘에서 내려온 그 유대주의자들이 그 회심한 이방인들에게 말하기를 할례를 받고 율법을 지켜야만 구원 얻을 수 있다. 예수를 믿는 것만으로는 되지 않는다. 이렇게 이야기한 거죠. 그래서 그 문제 때문에 안디옥 교회 안에 분란이, 변론이 일어납니다. 논쟁이 발생을 하죠. 그래서 안디옥 교회가 바울과 바나바 그리고 이제 교회의 대표들을 예루살렘에 보내서 예루살렘의 지도자들, 사도들에게 이 문제를 질의를 합니다. 그래서 그것 때문에 최초의 교회 회의, 공회라고도 말할 수 있는 총회가 열리는데, 그게 이제 그때 거기에서 다룬 것이 바로 이 할례와 율법 준수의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이방인들이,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이방이든 믿음으로만 구원 얻느냐, 그렇지 않으면 믿음만으로 되지 않고 할례도 받고 율법도 지켜야 하느냐 하는 문제를 다룬 것입니다. 믿음으로만 구원 얻는다 하는 것이 우리가 아는 것처럼 복음의 내용이고 그것이 진리죠. 그래서 예루살렘 교회가, 예루살렘 총회가 내린 결론도 이와 마찬가지였습니다. 이방인들에게 우리 조상들도 지지 못했던 멍에를 지운 것은 옳지 않다. 그래서 그들이나 우리나 다 주 예수의 은혜로 구원 얻는다. 이렇게 재확인을 합니다. 그래서 믿음으로 구원 얻는다는 사실을 재확인을 하죠. 그런데 이제 이런 그 초대교회 당시의 교회에서 이런 문제가 왜 불거졌을까 하는 것을 가만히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왜 할례나 율법 준수를 주장하는 유대주의자들 혹은 율법주의자들이 교회 안에 일어났을까? 유대인들의 입장에서는 다른 것 다 제쳐놓고 오직 믿음으로만 구원 얻는다, 이렇게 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믿음 외에 다른 조건을 다 제시하게 되면 그들에게 있었던 언약 백성으로서의 특권, 언약 백성으로서의 표지인 할례, 혹은 그들이 소유했던 율법, 또 그들에게 있었던 어떤 그 신앙적인 특권들, 이것들을 다 배제하는 것이죠. 결국 한마디로 말하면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별 차이가 없다는 거예요. 아무런 차이가 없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그들은 그것을 받아들일 수가 없었던 겁니다. 오늘 이제 우리가 보고 있는 로마서 3장에서도 비슷한 그 상황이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1장과 2장에서 바울이 했던 말씀의 요지는 뭐냐면 우리가 오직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얻는다. 믿음으로만 구원 얻는다 하는 것이었어요. 이방인들이 선행이나 행위나 도덕적인 의로움으로 구원 얻지 못하는 것처럼 유대인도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바울은 말하기를 너희가 행위를 가지고 율법의 행위를 가지고 어쩌면 이방인들을 정죄하고 있는데 그 이방인을 정죄하는 너희가 똑같은 잘못을 저지르고 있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길이 없을 뿐만 아니라 오히려 진노를 쌓고 있다 이렇게 말해요. 외모로 보시지 않는 하나님이 공정하게 심판하시면 하나님 앞에서는 율법을 소유했다는 것 자체 혹은 영적인 어떤 특권을 가졌다는 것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 말씀을 청종하고 순종하는 것이 중요한데 너희는 그 기준에 못 미친다는 거죠. 그래서 정죄를 받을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2장 마지막에 바울이 결론적으로 하는 이야기가 뭡니까? 표면적인 유대인이 아니라 유대인은, 진정한 유대인은 내면적인 유대인이 진정한 유대인이다 그래요. 그래서 할례는 몸에 받을 게 아니고 마음에 받아야 한다 이렇게 말하죠. 그러니까 이런 이야기를 만약 유대인 중에 누가 그 자리에서 듣고 있었다면 어떤 생각이 들었겠어요? 어떤 반응을 보였겠습니까? 아마도 굉장히 마음에서 분노가 일어났을 것이고 발끈했을 것입니다. 대번에 그게 무슨 말이냐고 이의 제기를 했겠죠. 왜냐하면 유대인들의 특별한 지위와 전통과 어쩌면 한마디로 말하면 그 역사를 다 한마디로 깔아뭉개는 것이죠. 오늘 본문이 3장 1절의 질문은 바울이 이런 유대인들의 반발을 예상해서 던지는 질문이에요. 이렇게 말하죠. 그런즉 유대인의 나음이 무엇이며 할례의 유익이 무엇이냐. 한마디로 말하면 유대인이 이방인과 내 논리대로라면, 바울 너의 논리대로라면 유대인과 이방인이 다르게 뭐가 있느냐 하는 거예요. 유대인이라는 것, 다른 말로 해서 언약 백성이라는 것, 또 할례를 비롯해서 언약 백성에게 주어진 많은 특권, 그게 다 무슨 의미가 있냐, 무슨 소용이 있느냐 하는 거예요. 바울의 논리대로 말하면 이방인들이 생각하기에 아, 그거는 아무런 소용이 없어, 이런 답이 나와야 마땅하죠. 근데 다 바울이 2절에서 답하는 게 뭡니까? 범사에 많으니 우선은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맡았음이니라 라고 말해요. 유대인들에게 주어진 그러니까 나음이라는 건 특권인데 특권이나 유익이 말할 수 없이 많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면서 우선은이라고 말하죠. 그 한 가지를 드는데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맡았음이라 라고 얘기해요. 바울이 우선은이라고 말하니까 이제 어떤 번역 성경은 첫째는이라고 번역하거든요. 이제 원문을 직역한 건데 첫째는이라는 말은, 그럼 첫째는 한 다음에 뭘 해야 돼요? 둘째는, 셋째는, 넷째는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바울이 첫째는 하고 더 이상 얘기를 안 해요. 그럼 이제 우리가 생각할 수 있죠. 아, 분명히 유대인이 가진 특권은 하나님 말씀 맡은 것 외에도 많이 있을 텐데 그게 뭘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9장을 가서 보세요. 로마서 9장 4절과 5절 말씀 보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들은 이스라엘 사람이라. 그들에게는 양자됨과 영광과 언약들과 율법을 세우신 것과 예배와 약속들이 있고 조상들도 그들의 것이요 육신으로 하면 그리스도가 그들에게 나셨으니 그는 만물 위에 계셔서 세세의 찬양을 받으실 하나님이시니라. 아멘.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주어진 특권이 뭐예요? 양자됨, 하나님의 자녀라는 거예요. 또 그들에게 영광이 있었어요. 하나님을 섬기는 영광, 하나님 백성으로서의 영광이 있었죠. 또 언약도 있었고 율법도 있었고 예배도 있었고 약속도 있었어요. 또 믿음의 조상들이 다 유대인들이었어요. 심지어는 구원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도 유대인이었어요. 그러니까 이들에게 주어진 특권이 얼마나 놀랍습니까? 그것은 굉장히 큰 거예요. 얼마나 자랑할 만한 것인가 하는 겁니다. 그런데 바울은 그 여러 특권 가운데 3장에서 대표적으로 하나만 언급을 합니다. 그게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맡았습니다. 이 하나님 말씀을 맡았다는 것은 구약에 주어진 하나님 말씀이죠. 그러니까 구약의 계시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그런데 이제 유대인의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보세요. 너희가 하나님의 말씀을 맡은 것이 특권이야 라고 바울이 얘기했어요. 뭐 예를 들면 아까 말했던 9장에 나온 그런 여러 특권들을 다 얘기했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니까 바울의 논리대로 하면 어떻게 반응을 보일 거냐면, 아 그래서 뭐, 그래서 어땠다는 건데, 이렇게 나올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자, 하나님 말씀을 맡았다는 걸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 말씀을 맡았다는 것이 조금 더 축소해서 말하면 하나님의 약속이 있었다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죠. 그런데 그 옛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주신 약속, 혹은 구약이 약속하는 그 약속의 핵심이 뭐예요? 한마디로 말하면 구원입니다. 그렇죠? 하나님이 그들을 구원하시겠다고 약속하신 거예요. 근데 지금 바울이 말하는 걸 보면, 아, 하나님이 유대인들을 구원한다고 약속하셨는데 어떻게 된 거예요? 유대인들이 구원을 받지 못한 게 된 것이죠. 그죠? 그러면 그런 특권이 다 뭔데? 그게 무슨 의미가 있는데? 이런 반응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유대인이 아닌 그 이방인인 우리의 입장에서 보면 아, 하나님 약속은 이루어졌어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유대인의 입장에서 혹은 유대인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세요. 바울이 이 문제를 얼마나 고민했냐면 로마서 9장, 10장, 11장이 그 유대인의 구원, 그 유대인에 관련된 부분이에요. 네, 그래서 뒤에 11장에 가면 뭐라고 말하냐면 유대인의 넘어짐이 이방인의 구원이 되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유대인이 넘어졌다는 말이 무슨 얘기예요? 바로 그 다음에 뭐라고 설명하냐면 그들의 실패라고 얘기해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유대인은 실패했다는 거예요. 이 얘기는 다시 말하면 구약의 역사는 실패다 이런 얘기가 됩니다.
하나님이 왜 옛 이스라엘을 폐하시고 새로운 이스라엘로 우리를 세우셨습니까? 새로운 것을 세우셔야 할 필요성은 뭐예요? 옛 이스라엘이 실패했기 때문인 거죠. 그러니까 어찌 보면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는, 구약의 역사는 실패야. 그래서 이제 그 다음에 어디까지 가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실패하신 거야. 여기까지 가죠. 하나님은 뭐라고 말해요? 하나님 약속에 실패하셨으니까 하나님은 신실하지 않은 거야. 이렇게까지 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 의문을 품게 되는데 3절에 보면 바울이 거기에 대해 답을 하는 겁니다. 어떤 자들이 믿지 아니하였으면 어찌하리요? 그 믿지 아니함이 하나님의 미쁘심을 폐하겠느냐라고 말합니다. 이게 잘 봐야 돼요. 어떤 자들이 믿지 않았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신실하지 않은 것은 사람입니까? 하나님입니까? 하나님이 아니에요. 신실하지 않은 건 사람이에요. 그런데 이 말에서 또 한 가지 함축적인 내용이 뭐냐면 어떤 사람이 믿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새번역에 여러분 주보에 있는 새번역에 있는 대로 일부가 믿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럼 그 말은 다시 반대로 말하면 무슨 얘기예요? 그들 가운데 일부는 믿었다는 거예요. 그죠? 이스라엘 가운데 얼마가 신실하지 않았지만 나머지는 신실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건 이렇게 되는 겁니다. 표면상으로 볼 때는 구약의 역사는 실패한 것처럼 보여요. 하나님의 약속은 서지 않은 것처럼 보입니다. 물론 이스라엘의 민족 차원이나 나라 차원에서는 이것이 실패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그들 가운데 신실한 자들을 주셨고 그들에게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셨고 또 하나님의 계획을 그들을 통해서 성취하셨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미쁘시냐 미쁘시지 않냐 이렇게 물어보면 어떤 거예요? 하나님은 미쁘신 것입니다. 히브리서 4장 2절을 한번 가서 보겠습니다. 히브리서 4장 2절을 찾아봅니다. 제가 가진 성경은 356쪽입니다. 4장 2절 같이 읽습니다. 그들과 같이 우리도 복음 전함을 받은 자이나 들은 바 그 말씀이 그들에게 유익하지 못한 것은 듣는 자가 믿음과 결부시키지 아니함이라. 여기 그들이 누굽니까? 그들은 쉽게 말하면 옛 이스라엘 사람들, 유대인들이에요. 그런데 히브리서 저자가 아주 특이한 얘기를 해요. 뭐라고 말합니까? 우리만 복음을 받은 것이 아니라 그들도 복음을 받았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죠? 쉽게 말하면 그들도 믿음으로 구원은 도리를 들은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생각하기를 옛 이스라엘은 율법을 지킴으로 구원을 얻어.
그리고 우리는 은혜로 구원 얻어, 이렇게 잘못 생각하기 쉬워요. 그래서 구약은 율법이고 신약은 복음이야. 유대인들은 율법을 받았지만 우리는 복음을 받았어. 이렇게 생각하기 쉽습니다. 그래서 잘못 생각하면 어떻게 생각해요? 아, 구약에는 복음이 없어. 이렇게 생각하기 쉬워요. 그러나 지금 히브리서 저자가 하는 얘기가 뭡니까? 그들도 복음을 받았다 그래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구약에도 복음이 있는 거예요. 더 정확히 말하면 구약도 복음인 겁니다. 우리가 구약은 율법이고 신약은 복음이다라는 이분법적인 구도로 보게 되면 하나님의 전체 역사를 제대로 이해 못해요. 하나님은 실패할 역사를 수천 년을 왜 끌어오셨습니까? 이상하죠. 그들도 복음이 있다고 말합니다. 복음 받았다고 말해요. 그럼 그들이 받은 복음이 뭐예요? 로마서 1장 2절에서 우리가 복음에 대해서 들었어요. 바울이 뭐라고 말하냐면 선지자들을 통하여 그의 아들에 관하여 성경에 미리 약속하신 것, 그게 복음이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약속, 예수 그리스도가 복음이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이런 차원에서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그럼 구약의 모든 사건과 모든 제도와 모든 인물과 모든 역사가 다 어디를 가리켜 보이고 있는 거예요? 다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켜 보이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믿음이 있는 사람은 어떻게 했어요? 그 사건과 인물과 제도와 일들을 통해서 누굴 보는 거예요? 앞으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기대하고 내다보는 거예요. 근데 믿음이 없는 사람은 그걸 보지 못하고 그 자체에 그 주어진 제도나 어떤 그 규모나 이름이나 인물이나 사건 그 자체에 그 시선이 꽂혀 있는 것이죠. 그래서 그 너머를 보지 못해요. 믿음이 있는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봤어요. 아브라함을 비롯한 족장들이 그랬고 모세와 여호수아와 다윗을 비롯한 지도자들과 왕들이 그랬습니다. 수많은 믿음의 사람들이 그랬어요. 그러니까 구약의 역사는 실패한 역사가 아니에요. 하나님이 유대인들에게 주신 여러 특권이 무익했다? 소용이 없었다? 그렇지 않아요. 그걸 통해서 분명히 믿음을 가지고 구원 얻은 사람들이 있는 것입니다. 다수의 이스라엘 사람들 혹은 유대민족 전체 차원에서는 실패처럼 보이는 결과가 나왔는데 그건 무엇 때문이냐? 그 다수의 유대인들에게 뭐가 없었어요? 믿음이 없었기 때문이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바울은 불신실한 것은 유대인들이지 하나님이 아니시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으로 돌아와서 3장 4절을 다시 보세요. 뭐라고 말합니까? 그럴 수 없느니라. 사람은 다 거짓되되 오직 하나님은 참되시다 할지어다. 기록된 바 주께서 주의 말씀에 의롭다 함을 얻으시고 판단받으실 때 이기려 하심이라 함과 같으니라 라고 말합니다. 거짓된 것은 누구예요? 사람이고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은 한결같이 참되시고 한결같이 의로우시고 한결같이 신실하셔요.
바울은 이제 이런 사실을 뒷받침하기 위해서 시편 9절을 인용하는데 시편 51편 4절 말씀이에요. 이 시편 51편은 아주 유명한 시죠. 다윗이 쓴 참회의 시입니다. 다윗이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와 동침하는 간음죄를 저지르죠. 그때 나단 선지자가 다윗에게 와서 그의 죄를 책망합니다. 그 책망을 받은 다윗이 쓴 회개시가 시편 51편이에요. 그런데 51편 4절에서 다윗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시편 본문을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내가 주께만 범죄하여 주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사오니 주께서 말씀하실 때 의로우시다 하고 주께서 심판하실 때 순전하시다 하리이다 라고 말합니다. 다윗이 자기의 죄를 깨달으니까, 그리고 자기의 죄를 들여다보니까 뭘 아는 거예요? 아, 하나님의 판단이 의로우십니다. 하나님은 참 순전하십니다. 하나님은 참으로 신실하십니다. 라고 고백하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어떤 면에서 보면 이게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나의 죄인됨을 자각하면 깊이 자각할수록 뭐를 알게 돼요? 아, 정말 하나님은 거룩하시구나. 아, 정말 하나님은 의로우시구나. 하나님은 참으로 진실하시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떤 면에서 보면 뭐예요? 하나님의 불의가, 아니, 그러니까 우리의 불의가 하나님의 의로우심을 더 부각시키는 것 같은 그런 효과가 있는 거예요. 이제 이 시편 말씀과 로마서 3장 그 말씀을 보면서 한 가지 짚어둘 건 이런 겁니다. 시편에서는 다윗이 하나님이 판단하실 때라고 이제 그 능동태로 썼어요. 그런데 로마서에서 바울은 하나님의 판단을 받으실 때라고 쓰신 거니까 수동태로 쓴 걸 보게 됩니다. 왜 이런 차이가 발생하냐? 이제 바울이 인용한 것은 70인역 성경이에요. 구약 히브리어를 그리스어로, 헬라어로 번역한 성경을 바울이 인용했는데 70인역 번역 성경이 그렇게 번역을 한 것이죠. 그래서 이제 우리는 아, 그럼 이게 좀 차이가 있지 않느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기본적인 논지는 똑같습니다. 뭐냐면 하나님이 판단하신다는 건 뭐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심판하시고 우리에 대해서 판단하시는 것이죠. 우리의 죄에 대해서 판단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판단을 받으신다는 겁니까? 사람이 하나님을 볼 때 하나님의 결정이나 판단이 옳은가 그른가 그걸 판단하는 거예요. 그런데 어떻게 보든 간에 결론은 뭐예요? 하나님은 의로우시고 순전하시고 진실하시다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대비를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아까도 말했지만 하나님의 우리의 불의와 하나님의 의로우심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흔히 이제 그 흰색을 그냥 흰색 자체로만 놓으면 그 하얀색과 그 밝음이 빛남이 이렇게 드러나 보이질 않아요. 그런데 검은색 가운데 흰색을 놓든지 검은색과 나란히 흰 거를 놓으면 어떻게 돼요? 그 흰색은 더 밝게 보이고 더 부각되어 보이죠.
그러니까 우리의 불의와 하나님의 의로우심도 그래요. 우리의 거짓과 우리의 불신실함과 우리의 불의함이 뭘 더 부각시켜 보여요? 하나님의 참되심, 하나님의 의로우심, 하나님의 진실하심을 더 두드러지게 해요. 그러니까 간혹 이런 효과, 결과적인 어떤 면을 보고 이런 궤변을 늘어놓는 사람이 있어요. 3절, 5절 보세요. 그러나 우리 불의가 하나님의 의를 드러나게 하면 무슨 말하리요? 내가 사람의 말하는 대로 말하노니 진노를 내리시는 하나님이 불의하시냐라고 말합니다. 아, 내 불의 때문에 하나님의 의로우심이 드러났으니까 뭐 아주 극단적으로 아, 하나님이 내 덕을 보신 거 아니야? <laughs> 뭐 이렇게 되는 거죠. 아니, 결국은 긍정적인 결과가 나오지 않았어? 그러면 하나님이 긍정적인 결과를 얻었는데 왜 우리를 심판하셔? 그건 옳은 거 아니야? 불의하신 것 아니야? 이런 논리를 펴는 겁니다. 이런 궤변을 늘어놓는 사람에게 바울이 진노를 내리시는 하나님이 불의하시냐라고 말합니다. 결코 그렇지 아니하니라. 아니 그러하면 하나님께서 어찌 세상을 심판하시리요 라고 말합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사람들의 불의가 혹은 나의 죄가 하나님의 의로우심과 거룩하심을 부각시켰다고 해서, 자, 그러면 그 불의가 의로 바뀌었습니까? 그렇지 않아요. 그죠? 그 불의는 불의 그대로, 그대로 있어요. 내 악함이 하나님의 선하심을 드러냈다고 해서 내 악이 선으로 바뀐 것은 아니죠. 그죠? 그래서 하나님이 그 악을, 불의를 심판하시는 것은 당연하다는 거예요. 그 악함은 악함 자체고 불의는 불의 자체인 겁니다. 오히려 하나님이 그들에게 진노하신다면 하나님은 공의롭지 않으신 것이죠. 그래서 그런 하나님은 세상의 심판자로서의 자격이 없으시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 바울이 말하기를 하나님이 불의를 심판하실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7절의 논지도 또 동일합니다. 내 거짓말 때문에 하나님의 참되심이 드러나 보이고 하나님의 영광이 부각된다면 내가 심판받는 게 부당하지 않느냐? 그게 정당하냐라고 궤변을 늘어놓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거기에 대해서 바울이 하는 말이 뭐예요? 그러면 선을 이루기 위하여 악을 행하자 하지 않겠느냐? 어떤 사람들이 그렇게 말한다는 겁니다. 이거 이제 나중에 6장에 가면 은혜를 더하게 하려고 죄에 거하겠느냐라는 말과 같은 논지예요. 자, 은혜를 더하게 하려고 죄에 거한다는 게 무슨 말입니까? 어떤 사람이, 자, 우리가 이제 속담 중에 뭐 바늘 도둑이 소도둑 된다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그죠? 근데 어떤 사람이 바늘을 훔쳤어요. 그걸 용서받았어요. 그 사람과 소를 훔쳐서 용서를 받은 사람과 어느 사람이 더 큰 은혜를 입은 사람이에요? 당연히 소도둑이 더 <laughs> 큰 은혜를 입은 사람이죠. 똑같이 죄를 용서받아서도. 그죠? 그러니까 어떤 궤변이 나오냐면, 아, 우리 죄가 깊으면 깊을수록 크면 클수록 뭐가 더 커지는 거예요? 용서받는 은혜가 더 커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들이 그런 궤변을 늘어놓는다는 거예요. 아, 그러면 내가 하나님의 용서와 은혜를 더 많이 경험하고 더 깊게 경험하기 위해서 죄를 더 많이 지어야겠네?
이렇게 한다는 거죠. 지금 3장에서 말하는 논리도 그거예요. 아니 결과가 선하게 나오니까 그러면 악을 더 행해야 한다, 이렇게 말하자는 그런 궤변이 있을 수 있다는 겁니다. 바울이 로마서 6장에서 말하는 것처럼 그럴 수 없느니라 라고 말해요. 죄에 대하여 죽은 우리가 어찌 죄에 거하겠느냐. 이 3장의 논리도 마찬가지죠. 그들의 악 때문에 선이 부각되고 드러난다고 해서 악을 더 많이 저지르자, 이것은 잘못된 것입니다. 심지어 바울이 그렇게 가르친다고 말하는, 비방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것은 그들은 정죄를 받아야 한다라고 말해요. 이것이 이제 오늘 본문의 전체적인 흐름과 논지예요. 오늘 본문에서 바울이 그러면 가장 강조하는 요점이 뭡니까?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진실하심, 하나님의 신실하심, 하나님의 참되심이에요. 하나님이 의로우시다는 겁니다. 그런데 아까 말한 것처럼 왜 유대인들이 하나님의 의로우심에 대해서 이의를 제기합니까? 하나님의 신실하심에 대해서 왜 의문을 제기했을까요? 자기들의 죄와 불의에 대해서 하나님이 심판하시고 진노하신다는 것 때문에 그런 겁니다. 하나님 너희도 똑같이 이방인과 함께 징벌을 받을 수밖에 없어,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어. 이러니까 그들이 발끈한 것이죠. 아주 쉽게 말하면 이거예요. 하나님이 너희 죄를 벌하신다, 심판하신다. 그러니까 거기에 불만이 터져 나온 것입니다. 이 말씀에 할례나 율법이나 그들의 전통이나 뭐 이런 것들을 들먹인 거예요. 그럼 다 우리에게 있는 이것은 무엇입니까? 라고 한 거죠. 하나님이 그런 걸 전혀 고려하지 않고 무시하신다면 하나님은 신실하지 않으신 겁니다. 하나님, 우리가 언약 백성인데 그 언약을 우리에게 이루지 않는다면 하나님이 약속을 안 지키시는 건 아닙니까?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이 유대인들의 결정적인 오류가 뭡니까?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그들이 누리는 복이나 구원이나 자기들에게 주어진 특권과 지위를 보전하는 측면에서만 생각한 거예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이거예요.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고 그들을 구원하시고 그들에게 평안을 주시고 그들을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그들의 지위를, 특권을 인정하시고, 그럴 때는 뭐라고 말해요? 하나님이 신실하셔 라고 얘기를 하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이 그들의 죄를 벌하시고 불의를 심판하신다고 하니까, 진노하신다니까 뭐라고 말해요? 하나님 왜 약속을 안 지키십니까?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의로우심은 복이나 약속의 성취 차원에서만 일어나는 것이 아니에요. 약속은 어떤 면에서 한편 보면 하나님의 심판도 포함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신실하심은 죄를 벌하시는 데서도 반드시 드러난다. 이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기억하면 아까 말한 시편 51편의 다윗의 고백 같은 그런 고백이 있어야 되죠. 하나님 앞에 나를 보니까 나는 죄인입니다. 하나님은 의로우십니다. 라고 고백해야 돼요.
우리도 비슷할 수가 있죠. 오늘 새로운 이스라엘 된 우리가, 새 언약 백성 된 우리가 이런 것을 놓치지 말아야 돼요. 간혹 이러죠. 하나님이 내게 복을 주시면, 나를 평안하게 하시면, 나를 세상에서 삶을 순탄하게 하시면 뭐라고 말해요? 하나님은 신실하십니다 라고 기뻐해요. 그런데 때로 하나님이 내 죄를 징벌하시면 뭐라고 말해요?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시지 않는가 봐. 하나님은 뭔가 좀 문제가 있으신 것 같아. 자기 백성에게 벌을 내리시다니. 이렇게 착각을 합니다. 이건 마치 어린아이가 이제 아이가 엄마 아빠에게 잘못하잖아요. 근데 엄마 아빠가 아이를 징벌을 해요. 그러니까 미숙한 아이는 어떻게 생각해요? 엄마가 아빠가 나를 사랑하지 않는가 봐. <laughs> 심하면 나는 우리 엄마 아빠 자식이 아닌가 봐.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근데 히브리서 저자가 뭐라고 말해요? 징계가 없으면 사생자다 그래요. 오히려 사랑하기 때문에 바로잡기 위해서 징벌한다라고 말하죠. 그걸 깨달아야 되죠. 문제는 하나님 편에 있는 게 아니라 우리 편에 있다는 것을 알아야만 합니다. 우리가 불의하고 불순종하는 게 문제예요. 하나님이 우리의 죄를 책망하시고 진노하시면 오히려 다윗처럼 고백해야만 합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서 나를 보니 내가 참으로 악한 죄인입니다. 하나님의 판단이, 하나님의 말씀이 의로우십니다. 그리고 다윗처럼 어떻게 해야 돼요? 우리의 죄를 회개해야 되죠. 그리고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아야만 합니다. 우리가 옛 언약 백성인 유대인들의 잘못된 전철을 되밟지 말아야만 합니다. 자, 유대인의 나음이 무엇이냐라고 물었는데 한번 생각해 보세요. 새 언약 백성 된 저와 여러분의 나음은 무엇입니까? 오늘 저와 여러분이 누리고 있는 특권과 유익은 무엇입니까? 당장 여러분들이 주일에 여기에 이 자리에 앉아 있는 것이 특권이죠. 우리가 하나님 백성 공동체인 교회의 일원이라는 것은 말할 수 없는 특권이에요. 또 우리가 세례를 받았다는 것, 또 매주일 예배를 드리는 것, 혹은 믿음의 가정에서 태어난 것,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 것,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깨닫는 것, 이건 굉장한 특권이에요. 응? 그런데 유대인들의 경우에서 보듯이 그게 다 뭐예요? 거기에 믿음이 없으면 다 소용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지 않는다고 해서 하나님의 신실하심이 폐해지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분명한 사실은 뭐냐면 하나님이 믿지 않는 자에게 약속을 이루시지 않는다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하나님은 약속대로 사람을 구원하시는데 믿지 않는 자를 구원하시는 법은 없다는 것입니다. 믿는 자가 하나님의 구원을 누립니다. 믿는 자는 심판을 통해서가 아니라 구원을 통해서 약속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미쁘심을 경험합니다. 저와 한누리 가족 모두가 이런 믿음의 사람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찬양합니다. 545장입니다.